박보검 송중기. 같은 소속사로 아끼는 형동생 사이였으나 박보검과 송혜교와의 루머 등 송중기 이혼 후 두 사람은 연락도 안 한다고 한다. 이효리 이수영. 동갑으로 절친하게 지냈으나 야밤에 함께 놀자고 불러내는 이효리를 이수영 소속사에서 못마땅하게 여겨 접근 금지를 내렸다고 한다. 그 일로 오해가 쌓여 멀어지게 되었다고. 손담비 려원. 손담비와 려원 공효진 등 방송에 자주 함께 나오며 인생 절친으로 유명했다. 그러나 포항의 수산업자 사건이 발단이 되어 손담비 결혼식에 모두 불참하며 손절했다. 이승기 이서진. 같은 소속사로 친형제처럼 지냈으나 후크엔터 소속사 갈등으로 이승기는 이선희와 이서진에게 청첩장도 주지 않고 손절했다고 한다. 이소라 이영자. 최진실 사단으로 오랜 절친이었으나 이영자는 방송에서 이소라가 힘들 때 도와줘서 고맙다며 선물한 다이아몬드가 가짜였다는 거짓말을 했다. 사실은 이영자가 이소라 집에서 마음에 들어 가져왔던 것으로 이소라는 이영자를 다시는 만나지 않고 있다.